자, 오랜만에 저희 셋이 또 뭉쳤습니다. 지금 야외로 나왔어요. 어제까지 제가 추운 줄 알고 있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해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나온 이유가 뭔지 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지난번 상반기 때 러닝화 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 너무나 너무나 많은 인기를 받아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러닝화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러닝을 하기 전에 스트레칭도 필요하기 때문에 뒤에 등 맞대세요.
아, 등을 맞대요?
네, 허리도 좀 무리가 가기 때문에 허리도 풀어주시기 때문에 등을 좀 맞대고 이렇게
아, 네네.
이거 콩쥐 팥지?
뒤로, 예, 예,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할게요. 어려워.
약간 팁 하나만 드리고 갈게요. 발 지지력을 좀 보실 때 보편적으로 힐 풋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어, 힘이 많이 쏠리면 무릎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약간 조절해 가면서 페이스 유지하면서 자기 맞는 체형에 좀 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와중에 비행기가 지나가기 때문에 손 한번 들어줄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는 전문가는 아니에요. 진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신발을 신고 한번 뛴 느낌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잘 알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컨텐츠가 반응이 좋으면 다음번엔 중급자용 러닝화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마라톤 뛰고 온 이 헤어스타일 <laughs> 어떻습니까?
머리가 되게 커 보이는데요. 일단 영상 한번 보시죠. 아디다스에는 중급자용으로 울트라 부스트 모델이 있는데요. 저는 이 알파 콤피를 좀 신고 뛰어봤습니다. 처음에 뛰었을 때는 약간 좀 딱딱한 느낌이 들었는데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뛰었을 때는 또 쿠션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 킬로미터 정도 뛰어봤을 때는 무리가 없이 뛸 수 있는 신발이라고 좀 보고요. 평상시에 걸으실 때도 좋고 가볍게 뛰실 때 좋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아무 운동복에나 다 매치 가능할 것 같고요. 발목을 잡아주는 부분이 되게 좋아서 발목에 보호 효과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같이 신고 뛰어봤는데 발볼이 상당히 넓었고 메쉬 구멍이 굉장히 넓고 얇아서 좀 통기성이 잘 느껴지는 그런 러닝화였고요. 혀에 cushioning이 좀 더 높게 올라오고 두툼해서 그런지 발목을 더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cushioning이 처음엔 좀 딱딱한 느낌이 들었는데 신고 뛰어보니까 점점 저의 무게에 좀 눌려서 통통 뛰는 듯한 그런 cushioning이 느껴져서 달렸을 때 좀 더 편안함을 느꼈던 신발입니다.
발볼 넓고 편안한 안정감을 느끼기 위한 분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는 게 이 알파 콤피라는 모델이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두 번째로 신어봤던 모델은 아식스의 트레일 스카우트 투라는 모델인데요. 완벽하게 아웃도어에서 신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나왔다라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었고요. 가장 큰 장점은 역시나 발볼, 발 속에서 느껴지는 공간감이 좀 여유가 있었다라는 걸 저는 느낄 수가 있었고요.
어...
단점이라고 한다면 메쉬 구멍이 좀 막혀 있어가지고 통풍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다. 눈이나 이게 오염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할 수 있는 디테일인 것 같고요. 특별한 기술이 들어가 있는 이 러닝화는 아니었지만 바닥에 있는 이 돌기 같은 이 디테일들이 바닥을 잘 접지를 해줘서 뛸 때 안정적이었다. 오프로드 같은 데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트레일 스카우트 투 모델을 적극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레일 러닝화다 보니까 무게감도 조금 느껴지는 편이었고 소재 같은 면에서 좀 더 견고하고 좀 내구성이 탄탄한 그런 느낌을 받은 러닝화였습니다.
음, 음.
오프로드 쪽에서는 좀 강력하고요. 산행할 때도 이 신발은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음.
푸마의 악센트라는 러닝화인데요. 오늘 또 신어본 러닝화들 중에 가장 가벼웠던 러닝화입니다. 탕탕한 cushioning이랑은 다르게 전체적으로 앞꿈치부터 뒤꿈치까지 부드러운 느낌의 cushioning이 느껴졌습니다. 트레이닝화 같은 그런 느낌? 실내 운동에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운동화였습니다. 그 파스 이백오십, 뭐 파스 삼백과 같은 가벼움이 느껴져서 그 시절에 푸마의 러닝화가 생각나게 하는 그런 운동화였습니다.
음. 푸마 같은 경우 이번 도쿄올림픽 여자 마라톤에서 삼 등을 한 메달리스트 선수가 푸마 신발을 신고 있었거든요. 그만큼 푸마도 육상계에서는 알아주는 러닝 슈즈라는 걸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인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성이 아주 좋게 좀 나와서 신고 뛰실 때는 땀 배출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음.
로드에서 좀 뛰셔도 되는데 어, 헬스장에서 러닝 하실 때 러닝머신에 뛰셔도 아, 좋은 신발일 것 같습니다.
어, 네.
이게 소재가 굉장히 얇고 가볍게 나와서 그런지 발가락 모양이 조금 드러난다는 점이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신발의 무게감을 가장 우선시하시는 분들에게는 푸마의 악센트 모델을 추천해 드릴 수가 있겠네요.
써코니는 천팔백구십팔 년에 러닝화 브랜드로 좀 런칭을 했죠. 지금 핫한 신발은 엔돌핀 프로 상품이 핫합니다. 카본 플레이트를 사용해서 러너 분들이 다 좋아하는 운동화인데요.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 인기가 많긴 하지만 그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는 midsole의 디자인 형태를 똑같이 가져와서 여러분들이 보셨던 디자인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높게는 좀 보이실 수는 있어요.
액손 자체는 롤링식으로 해서 앞코가 들려있기 때문에 추진력을 발생해서 앞으로 뛰어나가게 좀 만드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립면이 미끄럽지 않게 좀 나와서 치고 나가는 반발력, 앞으로 막 빨리 뛰어가는 추진력이 좀 발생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중장거리 정도는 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음. 충전.
저도 역시 오늘 써코니를 신고 달려봤는데요. 전문 브랜드는 전문 브랜드구나 라는 걸 또 한번 느꼈습니다. 뒷굽이 좀 더 높고 앞굽이 좀 더 얕은 오프셋이 느껴져서 그런지 앞으로 달리게 되더라고요.
유연함, 롤링감, 앞으로 나가는 착화감이 여러분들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영상 끝나면 이 신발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나이키 레볼루션 식스 신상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전 모델이랑 크게 바뀐 것 같진 않아요. 뛰었을 때 반발력이랑 추진력을 좀 많이 보고 쿠션력을 많이 보는데, 쿠션력은 조금은 조금은 늘어난 것 같은데 중장거리 뛰기에는 너무 약하고 일반적으로 가볍게 뛰실 때는 추천드립니다. 나이키는 좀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감싸는 게 너무 꽉 잡아줘서 발의 불편함을 좀 느낀 거는 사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나이키는 발볼이 워낙에 좁게 나왔기 때문에 반업을 해서 이백오십을 신었어도 불편하다, 이거 신고 어떻게 뛰지? 라는 생각을 했지만 막상 신고 뛰어보니까 cushioning이 점점 느껴지면서 제 몸을 가볍게 뛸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cushioning을 느낄 수 있었고, 신다 보니까 발볼의 불편함보다는 cushioning이 좀 더 집중이 되면서 달리는 거에 집중이 더 됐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cushioning은 기존의 파이브와는 큰 차이는 없었지만 환경보호에 좀 더 관심이 있을 법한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게 무브 투 제로 시리즈에 같이 출시가 돼서 좀 더 의미 있는
음.
음.
러닝화입니다.
탄탄한 cushioning, 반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체형에 따라 느껴진 cushioning이 조금 다를 수도 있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러닝화로 신기도 좋지만 라이프스타일 shoes, daily shoes로 신기 좋은 디자인과 일반적인 착화감 다 가지고 있다는 게 레볼루션 식스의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일 업 이상 해서 신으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신사님은 어떤 신발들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신고 있는 이 액손 자체가 너무 좋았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러닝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 신발을 신고 한번 뛰어봤으면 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들고 계시지만 저는 신고 있잖아요. 푸마가 정말 발이 좀 더 편안하고 또 실내 운동을 떠나서 좀 더 가벼운 느낌의 운동을 할 수 있는 푸마의 악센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것보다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좀 부끄러울 뿐입니다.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전문가는 아닙니다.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일반인으로서 리뷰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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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laughs> 좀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요 포즈는 아닙니다.
아, 그래요? 아, 이렇게 할까요?